제가 여러분 이제 강사 경력이 10년이 당연히 넘었죠. 그리고 제가 가르친 학생이 못해도 4,000명은 넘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요 시기에 6월 모의고사 1등급 받으려면 어떤 식으로 전략을 짜야 될지 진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여러분 반드시 명심해야 될 게 꾸준히입니다. 아, 얘 또 뻔한 소리 한다 하시겠지만 이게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여러분 하나만 말씀드릴까요? 영어도 언어 계열 과목이에요. 반드시 꾸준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감을 잃습니다. 영어 감으로 해요? 네, 감으로 해야죠. 영어 실력도 실력인데 리딩 감이 분명히 있어야 돼요. 감만으로 하면 안 되지만 감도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편하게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영어 오늘 몇 시간 공부했습니까? 맨날 국어한다, 수학한다, 우리 영어 항상 유기하잖아요. 영어 맨날 뒷전이잖아요. 여러분 쇼츠 보고 인스타 릴스 보고 카톡 조금 하는 시간만 줄여도 1시간 무조건 나옵니다. 시간이 없다. 거짓말이야. 제 학생들 중에서도 특히 우리 대치동에 있는 친구들 자기 영어를 잘한다고 한 6위 해놓다가 수능날 2 뜨고 3 뜨는 경우들 진짜 많아요. 왜냐면 대체적으로 애들이 어릴 때 영어 공부를 너무 많이 해놨으니까 그냥 고등학교 3학년 때 와서 수능 영어 공부하는 경우는 인식 자체가 감각 유지 이런 생각이 너무 많아. 그래서 영어는 진짜 매일 최소 1시간씩은 해줘야 돼요. 단어 외우는 시간 빼고 1시간 얘기하는 거예요. 단어까지 포함하면 1시간 반 정도 해주시면 딱 좋지. 자, 등급별로 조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4등급, 5등급 학생이다. 집중해서 보십시오. 이 1시간 중에 40분은 기본 독해 연습, 20분은 반드시 어휘, 어법 여기에 투자해야 돼. 4, 5등급 친구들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정확하게 읽는 거부터 연습하세요. 자, 3등급 학생들 70점 중후반. 어쨌든 3등급 친구들은 1시간 30분의 공부 시간 동안 주제, 제목, 모의고사 3페이지에 있는 거 있죠. 대의 파악. 그것만 준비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수능 영어의 대부분이 중심 내용 파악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제 제목 유형에 1시간을 쓰셔야 돼요. 이 친구들 대체적으로 주제 제목 문제 풀어보라고 하면은 선택지에서 답을 못 고르는 경우들이 많고 꽤나 주제 제목 많이 틀립니다. 그리고 주제 제목 못하면 다른 것도 못해요. 그리고 30분은 킬러 문항에 어느 정도 투자는 해주셔야 된다. 자, 2등급 학생들 잘 들어주십시오. 꼭 나는 논술 최저 때문에 혹은 수시, 학생부 종합 최저 때문에 나 반드시 1등급으로 올라가야 돼 하는 학생들 빈칸 순서 삽입해야죠. 맞죠? 근데 이때 특히 강의를 많이 보지 마세요. 강의를 많이 보시기보다는 오답 선택지, 정답 선택지 이거를 구별하는 연습을 반드시 해주셔야 돼. 이 오답 선택지를 보면서 이게 왜 오답인지에 대해서 계속 끊임없이 고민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이 등급대 친구들이 되게 많이 하는 잘못이 하나 있는데 그냥 문제를 정말 무지성으로 많이 풀어버려요. 그래놓고 저 기출 끝났어요. 선생님, 전 교육청 다 풀었어요. 저 이번에 풀 게 없는데요. EBS 해볼까요? 근데 아직도 2등급이에요. 그렇게 다 했는데 2등급이다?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정확하게 푸는 연습, 그리고 판단 근거를 명확하게 잡는 연습을 2등급 학생들 반드시 해주셔야 된다. 가장 중요한 건 언제 이 1시간을 투자해야 되냐 입니다. 예를 들어서 점심 먹고 1시간, 혹은 사탐 공부하기 전에, 과탐 공부하기 전에 1시간, 혹은 저녁 먹고 1시간 이런 식으로요. 정확하게 내가 언제 1시간 영어 공부를 할 것인지를 정해주세요. 이렇게 영어 공부할 시간 안 정해두면 이거 하나 저거 하나 이 핑계 대다 저 핑계 대다가 분명히 또 뒷전으로 밀려서 영어 공부 안 할 겁니다. 제가 특히 추천하는 건 점심 먹고 바로 영어 공부하는 겁니다. 수능 때도 딱 점심 먹고 영어 공부하고 딱 졸릴 타이밍이죠. 그래서 진짜 수능을 대비한다는 생각으로요. 실제로 여러분 이 시간대 공부하는 습관을 좀 들여주시면은 실제 수능 당일날 시험장에서 푸는 거랑 비슷한 컨디션으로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그리고 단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분들이 귀찮아하고 아 진짜 무슨 단어까지 외워 시간 아까워한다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는데 저도 외우기 싫었어요. 그래서 단어는 여러분 무조건 짜투리 시간을 가급적이면 사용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자, 이동하는 시간, 뭐 밥 먹는 시간, 자기 직전에 10분, 양치하는 시간, 화장실 가는 시간, 짜투리 시간 너무 많잖아. 그때 영어 단어를 자주 접해주시면 참 좋다. 이 시간들이 하루에 30분씩만 모여도 100일이면 50시간이에요. 이 시간으로 몇천 개의 단어를 암기할 수도 있고 그 정도 암기량은 무조건 1등급 이상의 차이 무조건 만들어요. 무조건. 여러분 알잖아. 단어가 힘인 거. 단어는 다 필요 없어. 학습법보다는 자주 봐야 돼. 무조건 자주 보셔야 돼요. 사실 그게 다야. 안 보면 무슨 엄청난 어떤 엄청난 공부법이어도 다 소용이 없어. 자, 그 다음 인강인데요. 아주 중요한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영어 인강 듣고 어떻게 하십니까? 영어 인강 듣고 나서 한두 문제 정도 풀어보고 나서 그냥 태블릿 덮잖아요. 그래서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강의를 듣는 시간은 줄이더라도 그날 들은 내용은 반드시 내 걸로 만들어야 된다. 반드시. 저는 여러분들 인강을 들으셨으면 어떤 문제풀이에 대한 방법론 혹은 구문 해석에 대한 방법론을 들으셨으면 그거를 반드시 적용할 수 있는 문제 한 10문제 정도는 꼭 풀어보시는 걸 나는 적극 추천. 그냥 강의 듣고 끄지 마시고 그걸 적용할 수 있는 10문제 정도는 반드시 풀어보셔라. 이때 문제 풀면서 들은 거랑 여러분들이 그날 푸는 거랑 이 괴리가 있으면 안 돼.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 내가 들은 내용하고 푸는 이 문제의 방식이, 문제풀이 방식이 동일하게 자꾸 오버랩이 돼야 돼. 반드시요. 근데 더 웃긴 거는 현장 수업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보면서 풀 땐 또 자기 마음대로 풀어. 이거 아무 의미 없어요. 보시고 난 다음에 그대로 보시는 것처럼 풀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문제 푸는 건 바로 당일에 해야 돼요. 절대 미루지 마세요. 당일날 꼭 하셔야 돼요. 아니 바로 복습하면 진짜 하루 만에 다 내 거 만들 수 있는데 3, 4일 있다 복습하면은 내 거 만드는데 거의 일주일 가까이 걸리죠. 5, 6일 더 이상 걸릴 거예요. 이런 데서 시간 차이가 나니까 결국 여러분들이 갖게 되는 결과도 차이가 나는 거죠. 6월 모의고사를 대비하시면서 분명히 기출문제를 풀어보셨을 겁니다. 기출문제를 푸시면서 그냥 풀고 채점하고 오답하고 이 영역에서만 국한되면 안 됩니다. 평가원 기출문제는 그리고 수능 기출문제는 여러분들한테 상당히 중요한 리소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기출은 사실 유행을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왔던 기출들은 정말 곱씹어 본다라고 생각하시고 꼼꼼하게 풀어보셔야 되는데, 제일 첫 번째, 내가 2등급 이상의 친구들이다 하시면은 시간을 재고 문제를 꼭 풀어보십시오. 그리고 2등급 이상의 친구들 시간 재고 푼 다음에 내가 정답을 어떻게 골랐는지에 대해서 로직을 한글로 직접 써보시는 거를 추천. 어떤 유형들이요? 본인이 어려워하는 유형들이요. 본인이 어려워하는 유형들에 대해서 정확한 정답 근거를 정리하고 분석해 보시는 연습을 반드시 하셔야 된다. 자, 그러면 우리 3, 4등급 친구들은 뭐 해야 될까요? 일단 기출문제에 나와 있는 단어들을 먼저 학습해 보시는 거를 전 추천. 그리고 단어가 다 됐다 하시면은 해석이 그래도 어느 정도 다 되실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풀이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등급 이상의 친구들처럼 왜 이게 정답이고 왜 이게 아닌지를 꼼꼼하게 보셔야 된다. 자, 그리고 나서 3, 4등급 친구들은 반드시 하셔야 될 게 다 풀고 나서 푼 문제들에 있는 그 문장들 있죠. 하나씩 꼼꼼하게 구문 분석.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얘기했던 끊어읽기하고 의미 중심하고 이렇게 파악하시면서 독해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3, 4등급 친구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 뒷부분에 조금 더 치중하셔야 됩니다. 읽고 생각하고 어떻게 해석을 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하셔야 된다. 자, 선생님 저는 5등급, 6등급입니다. 뭐 해야 되나요? 제 얘기 잘 들으세요. 영어 듣기 연습 6월 모의고사 전까지 매주 하세요. 매주. 아셨죠? 그리고 아마 5등급 이하의 친구들은 영어 듣기에 나와 있는 단어도 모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듣기에 있는 대본에 있는 문장마저 꼼꼼하게 해석해 보셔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내용일치 문제 있죠. 모의고사 4페이지에 있는 거, 그리고 모의고사 8페이지에 있는 거, 장문 독해, 요 두 개를 정말 철저하게 해석하시면서 문제 푸는 연습을 반드시 하셔라. 이것만 다 하셔도 여러분 3등급까지는 얼추 비벼볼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 3등급 목표가 아닌데요? 일단 항상 단계적 성장을 해야 돼. 그러니까 5, 6 밑이다 라고 하시면은 이 친구들은 듣기, 내용일치, 장문 독해 마지막 요거까지만 일단 공부를 철저하게 해주시는 거를 난 추천. 그리고 이 친구들의 가장 중요한 점은 뭘까요? 단어 하세요. 단어. 자, 모의고사를 볼 때 팁을 간단하게 하나만 드리면 아마 이 영어가 뭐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겠지만은 문제풀이를 하는 순서에 따라서 정답률이 현저하게 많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래서 본인이 빈칸 순서 삽입이 약하다 하는 친구들은 1, 2, 3, 4페이지 끝나고 5페이지 바로 빈칸부터 들어가지 마시고 장문 독해부터 들어가서 기본 기초공사, 장문 독해, 요약문, 무관한 문장 이런 거 먼저 풀어보시는 거를 저는 적극 추천. 그리고 반대로 선생님 저는 빈칸 순서 삽입이 괜찮아요 하는 친구들은 뭐 그냥 쭉 푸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늘 말씀드리는 게 똑같은 점수 배점인데 굳이 왜 어려운 고행길을 가서 거기서 고생해서 쉬운 문제마저도 못 맞춰버리냐, 이 얘기를 늘 드립니다. 쉬운 거 먼저 하십시오. 아셨죠? 그리고 시험 보시기 전에 시간 재는 연습을 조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만약에 우리 학생이 지금 나는 그래도 시간 안에 문제를 얼추 조금 모자르게 푼다 하시면은 마킹 시간을 제외하고 45분 정도만 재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학생들. 근데 내가 4등급 이하의 학생이다 라고 하시면 4등급 이하일 때는 시간을 재는 것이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4등급 이하의 학생들은 5페이지부터 지금 7페이지까지 나와 있는 빈칸 순서 삽입 문제는 가급적이면 뭐 하지 마셔라? 건들지 마시고 시간 안에 풀어보시는 것도 좋고 안 재고 푸는 것도 좋다. 여러분, 6월 모의고사 1등급 받는 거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꼭 잊지 마셔야 될 게 영어는 분명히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언어 계열 과목이기 때문에 꾸준히 공부하겠다는 생각으로 학습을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인식 자체가 절대평가고 90점만 넘으면 1등급이 되는 시험이잖아 라고 분명히 생각을 하시겠지만 그렇게 접근하시면 여러분 어떤 공부도 1등급 받기 어려울 겁니다. 그런 태도로 공부하지 마시고 반드시 꾸준히, 대신 많이 하지 마시고 적절한 시간 안에 문제 푸시면 참 좋을 것 같다. 자, 이렇게 해서 6모 1등급 받을 수 있는 6모 대비 전략을 같이 설정을 해봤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